자, 이 부분이 그 별건 아닌데 시간이 살짝 모자라가지고 그 첫 수업 때 마무리를 못한 파트거든. 그 같은 것이 있는 순열 하다가 마지막에 떨어져 나왔던 그 유형이에요. 자, 요 얘기하기 전에 혹시 이런 거 해봤나? 이런 거? 잘 봐. <laughs> 밑에 쌤이 그림 이렇게 그려놨거든. 만약에 A에서 저 C는 잠깐 무시해봐. A에서 B까지 가는 최단 경로의 수를 구하라고 했을 때 이런 거 해봤나? 이런 거 해봤나? 이런 거 해봤나? 이런 거. 선생님 뭐 하시는 거예요? 라는 생각이 든다면 지금 이걸 가르칠 순 없고 그냥 혹시 해본 사람 있나 한번 그냥 조사를 하는 거야. 막 70까지 막 이렇게. 만약에 나 이거 뭐 하는 건지 알 것 같은데 라는 사람들에겐 축하를 보냅니다. 좋은 추억이 있는 거예요. 혹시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궁금하다 하면은 그 수업 시간 전후로 물어보세요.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줄게. 근데 이제 확통에서는 이런 방식으로는 풀지 않을 거라서 그냥 한번 지나가는 소리로 언급해봤어요. 자, 봅시다. 이제 본격적인 내용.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도로망이 있다. A 지점에서 C 지점을 거쳐서 B 지점까지 최단거리로 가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이게 최단거리 유형인데, 잘 봐. 문제를 살짝 바꿔서 C를 거친다는 말 없이 쌤이 먼저 한번 풀어볼게. A에서 B까지 최단거리로 가는 경우의 수를 한번 구해볼게. 확통스럽게. 그럼 얘들아 봐봐. 최소 가로 방향으로 4번은 가야 돼. 최소. 그쵸? 최소 세로 방향으로 4번은 가야 돼. 그러니까 아래로 4번은 내려가야 돼. 최소. 그래야지 B에 도달하는 거지. 그치? 근데 사실 가로 방향으로 꼭 4번을 가지 않아도 B까지 도달하는 경로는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최단 경로란 말이 없으면, 만약에 없으면 이렇게 갔다가 내려갔다가 아 잠깐 여기 들렸다가 내려갔다가 갈까 말까 하다가 내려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도 B까지는 가는 거야. 이해가? 그러니까 문제를 최단이라고 낼 수밖에 없다는 거죠. 만약 그 말이 없으면 이 경우의 수가 무한대지. 말도 안 되죠. 그지? 응. 자, 그러면 내가 아까 화살표를 쓰면서 어떤 말을 강조했어? B까지 가려면 최소 가로 방향으로, 여기서는 오른쪽이겠죠? 오른쪽으로 4번은 가야 된다. 그러니까 그 기준이 이 한 변 길이 기준으로 쌤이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아래로 최소 4번은 가야 된다. 그렇다면 최단 경로는 오른쪽으로 딱 4번, 아래쪽으로 딱 4번만 거쳐서 B까지 가는 게 이제 최단 경로가 될 거라는 거야. 그럼 얘들아 봐봐. 이 화살표가 4번 등장해야 되고 이 아래로 가는 화살표도 4번 등장해야 돼요. 그래서 얘네가 총 지금 8개로 보이지, 그치? 8개를 한번 배열해 볼게. 그럼 8팩이다 라고 하면 안 되죠? 우리 앞에 뭐 배웠어? 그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의 핵심은 같은 것끼리 순서가 생기면 안 되니까 이 밑에 4팩 곱하기 4팩으로 나눠준다. 이게 바로 계산의 핵심이었지, 그지? 그냥 결론부터 얘기하면 A에서 B까지 가는 최단 경로의 수는 그냥 이거 계산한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지금 이게 사실 말로만 하면 잘 안 와닿거든? 이 가지수 안에 이런 것도 있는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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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저 8개를 배열함에 있어서 이런 가지수가 하나 나올 수 있겠지. 이 안에 있는 케이스 하나를 쌤이 예를 든 거예요. 그러면 저대로 따라가 볼게. 이거 한번 눈으로 보면 이해 딱 가요. 오른쪽, 아래쪽, 오른쪽, 오른쪽, 그 다음에 아래쪽, 아래쪽, 아 재밌다. 오른쪽, 아래쪽 해서 땅 도착. 이런 거야. 이런 경로들이, 이런 최단 경로들이 이만큼 있다는 거예요. 쌤 얘기는. 응. 받아들일 만해? 그럼 봐봐. 이제 문제를 원래 문제가 준 대로 이제 C를 거쳐서 저렇게 최단 경로로 가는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자, 얘들아, C를 거친다는 건 경우를 두 개로 좀 나눠서 보자는 거야. 이거 봐봐. 사건은 언제 끝나냐면 A에서 시작해서 출발해서 B까지 최단 경로로 도착해야 사건은 끝나는데 그 안에 어떤 사건이 연결돼 있냐면 A에서 C까지, C에서 B까지 이 두 사건으로 연결돼 있다는 거야. 그럼 봐봐. 어쨌거나 최단 경로니까 A에서 C까지 가는 최단 경로에다가 C에서 B까지 가는 최단 경로를 따져줘야 이제 상황이 끝나는 거거든. 그럼 얘부터 한번 해볼게. A에서 C까지. 그러면 아까 거 이해했으면 어? A에서 C까지? 오른쪽으로 두 번만, 아래쪽으로 두 번만 가야 되는 거지. 그래야 최단이지. 그렇다는 건 저 화살표 4개를 이제 배열을 할 거야. 그렇지만 같은 게 두 개씩 있는 거니까 A에서 C까지 가는 최단 경로의 수는 4팩 나누기 2팩 곱하기 2팩, 즉 6가지가 될 거예요. 이게 뭐야? A에서 C까지 가는 최단 경로의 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사건이 안 끝났지, 얘들아. 안 끝났지. 그러면 6가지 경우의 수 곱하기, 다른 색으로 할게. 6가지 경우의 수 곱하기 이것까지 해결해줘서 여기 들어가야 돼. 그래야 사건이 끝나는 거니까. 누누이 얘기하지만 사건이 끝날 때까지 그 안에서 연결돼 있는 사건의 경우의 수를 계속 곱하는 거예요. 이거 막 초반에 상위 하위 막 그 누구는 상위 벗고 누구는 하위 벗고 이 얘기하면서 얘기했잖아. 순서상 논리. 그지? 응. 자, 그럼 이제 밑에 거 따져볼게. 이제 C에서 B로 가는 최단 경로의 수도 마찬가지로 오른쪽 두 번, 아래쪽 두 번으로 구성이 돼야 돼. 똑같겠죠? 응. 그래서 옆에 해서 정답이 36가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별로 안 어렵지 생각보다. 그치? 응. 다시 한번 C를 거치면서 최단 경로로 가는 거니까 B까지 두 개로 나눈 거야, 한 사건을. 그 안에서 A에서 C까지 최단 경로로 가는 경우의 수 6가지에다가 C에서 B까지 가는 최단 경로의 수 6가지를 곱해준 게 전체 상황. A에서 C를 거쳐 B까지 가는 최단 경로의 수가 되는 거다. 이렇게 받아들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요것만 하면 뭐 필수 예제는 끝나. 그래가지고 여기 설명 듣고 밑에 있는 확인 체크 풀어보시고, 사실 쌤이 이 캡처를 위에만 해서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이 밑에 있는 확인 체크가 막 호수가 나와 있을걸? 그럼 뭐 조금 더 어려워 보일 수는 있는데 한번 나름대로 이 논리에 기반해서 풀어보시고 해설지로 확인하세요. 한번 학원 오기 전에. 모르겠으면 꼭 와서 질문하고 낯설어하지 마시고. 자, 하여튼 쌤은 여기까지만 설명하고 물러나겠습니다. 아, 오른쪽 그림과 같은 도로망이 있다. A에서 B까지 최단거리로 가는 경우의 수? 사실 이 그림만 안 보이면은 문제는 되게 쉬운 문제거든? 뭐 어딜 거치라 이런 말도 없는 거잖아. 근데 이 글을 읽고 문제를 보니까 뭐가 싸가지가 없어? 여기 뭐 이렇게 뚫어놨어. 얘는요, 어떻게 보는 게 가장 좋냐면 이 길을 진짜 배제한 채로 모든 경우를 세는 거는 쉽지가 않아. 머리가 되게 아프거든? 물론 답은 나오겠지? 근데 어쨌거나 우리는 어때야 돼? 가장 빠른 풀이를 찾아야 돼. 그럼 있다 생각하세요. 뭐가요? 지금 이 교차점이 없는 게 굉장한 혼란을 주는 거지, 너네한테. 그럼 있다 생각하세요. 그래놓고 어떻게 할 거냐면 그냥 저게 온전한 딱 저 상태였다 쳐봐. 그래놓고 A에서 B까지 가는 최단 경로의 수는 지금 오른쪽 화살표가 6개 나오죠. 위로 가는 화살표가 4개 나오죠. 그죠? 그러면 봐봐. A에서 B까지 저 길이 온전하다고 했을 때 가는 최단 경로의 수는 저게 총 화살표가 10개인데 똑같은 게 6개, 4개 있으니까 해서 몇 가지가 나오는 거니? 6팩이니까 10 곱하기 9 곱하기 8 곱하기 7까지만 살아남고 이걸 다시 4팩으로 나누면 210가지가 나와요. 근데 이게 당연히 정답 아니지? 이건 내가 길을 그냥 만든 거잖아. 그지? 그럼 이제 내가 어떻게 해줄까? 벌써 느낌 오는 사람 있을걸요? 이 210가지에서 아까 배웠던 거 활용. 잘 봐. 여기를 거쳐가는 최단 경로의 수를 빼주면 되는 거잖아. 재밌지 않아? 여기를 거쳐가는 최단 경로의 수를 그냥 빼주면 되는 거잖아. 있다 생각하고. 이게 훨씬 나은 거지. 아까 저기를 없는 상태로 뭐 계산하는 건 진짜 쉽지가 않아요. 그럼 봐봐. 여기에서 지금 뭘 빼줘야 되는 거냐면 뭘 빼줘야 돼? 여기가 없는 지점인데 내가 만들고 센 거잖아. 그럼 저기를 거쳐서 B로 가는 최단 경로의 수를 빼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봐봐. 방금 전에 했던 문제랑 똑같아. 이 점을 쌤이 편의상 C라고 할게, C. 그러면 A에서 C까지 가는 최단 경로의 수는 5팩 나누기 3팩 곱하기 글씨가 왜 이렇게 안 써지지? 자, 곱하기 이제 C에서 B로 가는 최단 경로의 수는 또 화살표 3개에다가 위로 2개. 똑같겠다. 그치?
얘들아, 이게 뭐라고 이게? A에서 C를 거쳐서 B까지 가는 최단 경로의 수야. 근데 이건 있을 수가 없는 거지. 그치만 내가 있다고 세버렸지. 그러니까 이거를 여기다가 이제 빼주시면 되는 거야. 그게 정답인 거예요. 이해가요? 그러니까 길이 없으면 힘들어. 규칙성 잘 안 보여서. 그러면 있다 생각하시고 세면 안 될 것을 나중에 빼주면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은 뭐 정답이 나오는 거예요. 네, 듣느라 수고했습니다. 내일 볼게요.